예, 이번 시간에는 그 영웅소설, 홍길동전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제 영웅소설적인, 뭐 영웅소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는 없는데, 이걸 이제 홍길동전은 사회소설의 측면에 들어가요. 사회소설. 예전에 시험 문제에 나온 적이 있어요. 홍길동전은 무슨 소설이냐 그랬더니 어떤 가정소설, 이걸 답을 하신 분이 있어요. 가정소설 아니에요. 홍길동전은 사회소설입니다. 그리고 이 영웅소설이라고 할 수는 없고 영웅소설적 요소를 가지고 있다, 홍길동전은. 그래서 이 영웅소설적 요소가 일곱 가지가 있습니다. 일곱 가지. 자, 이건 그 아까 말씀드린 공간에 쓰시면 됩니다. 자, 뭐냐면, 자, 첫 번째는 고귀한 혈통이에요. 고귀한 혈통. 아주 혈통이 고귀해요. 근데 홍길동전은 뭐 고귀한 혈통까지는 아닌데 하여튼 이제 고귀한 혈통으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가 이제 비정상적인 잉태예요. 비정상적인 잉태. 영웅들 보면 뭐 뭐랄까 유아부인이 햇빛을 쏘아서 뭐 햇빛을 맞고 뭐 임신했다든가 이런 거 있잖아요. 그 비정상적인 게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특히 영웅들은 막 겨드랑이에서 아이를 낳았다라든가 뭐 그 석가모니 같은 경우도 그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비정상적인 잉태가 꼭 등장을 해요. 그리고 이제 노자 같은 경우도 태어날 때 팔십 년 있다가 태어났다는 거예요. 임신해서. 근데 태어났는데 어, 머리가 온통 하얀, 완전 뻥이죠. 그런데 그런 것을 집어넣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 비범한 능력이 있어요. 비범한 능력. 자, 홍길동전에서는 이 나오죠. 비범한 능력 같은 거 등장하고요. 그 다음에 고비와 고난과 또 이제 그 고비, 고난과 시련, 이것도 맞죠? 시련이 등장을 하죠. 그 다음에 도술로 위기를 극복합니다. 자, 이게 이제 시련을 극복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극복한다 볼 수 있겠고, 다시 또 위기가 찾아와요. 자, 그래서 위기를 극복하고 승리를 합니다. 자, 그래서 결국은 뭡니까? 행복하게 끝나겠죠? 해피 엔딩으로 됩니다. 자, 아까 분명히 말씀드렸듯이 홍길동전은 영웅소설이라기보다는 영웅소설적 요소를 가지고 있다. 영웅소설적 요소를 가지고 있다고 그랬지 영웅소설이라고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일곱 가지의 측면에서 이제 홍길동전에서 보면 이제 도술 이런 거 다 나오잖아요. 이런 거. 이런 것들은 홍길동전의 위기 극복 이런 것들 나오기 때문에 다 홍길동전에 있는 건 아니지만 이런 것들은 있어요. 비정상적인 잉태까지는 이런 건 아니거든요. 고귀한 활동까지는. 그러니까 영소설적 요소다 이렇게 알, 아시고 또 좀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홍길동전이라고 하는 것의 모태가 되는 게 일종의 전우치전이에요. 전우치전. 뭐 수호전도 있고 그러지만 이 전우치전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이 사회 모순을 꼬집는 모순을 꼬집는 영웅의 이야기, 영웅의 이야기, 이야기인데, 홍길동전은 뭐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뭡니까? 홍길동전은 중요한 특징이 뭔지 아시죠? 우리나라 최초의 국문소설이에요. 최초의 국문소설이다. 허균이 쓴 유명한 작품인데요. 그러니까 허, 이것도 대단하죠. 허균이 같은 그 양반가의 자제가 우리말로 썼다는 거예요. 우리말로. 이게 놀라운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이 양반들은 우리말을 엄청나게 하층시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있고, 이 영소설은, 영소설은 이제 특징이 있는데, 자, 첫 번째는 뭐 고대 소설도 그렇지만 권선징악입니다. 고대 소설하고 똑같이. 두 번째는 사필귀정이에요. 항상 올바른 쪽으로 가요. 세 번째는 고진감래예요. 자, 이거 보면 재밌는 게 뭐냐면, 이거 보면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할리우드 영화의 구조하고 똑같아요. 미국의 할리우드 영화 한번 봐보세요. 슈퍼맨, 뭐 배트맨, 뭐 이런 사람들 전부 다 처음에는 막 힘들어. 나중에는 이기죠. 이것도 마찬가지고, 또 선이 악을 징벌하지 않습니까? 뭐 스파이더맨, 이런 게 다 영웅소설적인 어떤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그런 것이 이제 영웅소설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래서 이제 이 역사 이제 그런 그 군담 소설은 이것도 좀 설명을 했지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군담 소설은 그 역사 군담 소설, 그다음에 창작 군담 소설, 자, 이런 게 있는데, 그래서 역사 군담 소설은 임경업전이라든가 역사적인 거니까 박씨전이라든가 임진록 같은 경우가 이제 역사적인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이제 어, 임진년에 기록했다는 것이고, 임경업은 실제 인물이고, 박씨전 같은 경우는 뭐 이제 가상의 인물이긴 한데 박이라는 여인의 이야기인데, 그러니까 이 박씨전은 좀 애매한 거예요. 이게 이제 박씨전 같은 경우는 이제 학자들마다 달라요. 이게 박씨전 이야기는 이제 어 뭡니까, 병자호란 이런 거하고도 관련이 있는데, 어 이건 창작으로 봐야 된다 이렇게 또 주장한 사람도 있어요. 근데 이제 보통 여기 채 그 국문과에서는 이렇게 들어갔는데, 박씨전, 그다음에 창작은 유충열전, 충과 열을 가지고 있다. 그다음에 조웅전, 이 웅자가 이제 수컷 웅자라고 그랬죠. 그다음에 소대성전, 대성은 크게 이루, 크게 성공한다, 대성한다, 이런 것이 이제 그 뭡니까, 대웅전, 소대성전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내용을 알아두시고, 어, 작자 소개를 좀 보죠. 작자 소개를, 오늘은 작자 소개를 좀 보도록 하죠. 어, 여러분 교재로 뒤쪽으로 쭉 넘어가시면 백육십오 쪽에 나옵니다. 백육십오 쪽. 허균. 허균이 유명하니까 이제 손곡 산인전에도 나오고요. 여기도 또 나옵니다. 허균이 손곡 산인전에 나오고, 그래서 보십시오. 백육십오 쪽.
여기 보면 이제 조선 중계 문신, 본관은 양천, 유성룡에 배웠다, 이달에게 또 배웠다 이렇게 나왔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 앞에 있는 그 내용, 그 손곡 산인전이라고 하는 것에서 이제 그 뭡니까 공부를 했던 내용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약간만 이제 집어넣었고요. 그리고 이제 그래도 또 보죠. 그 다음에 이제 이십구 세 때 문과에, 문과 중시에 장원했고 또 관직 사탈을 여러 번 당했죠. 근데 뛰어난 문식, 그 문장 글쓰기 능력이라는 소리죠. 위세 있는 집안의 비호로 복권되었다. 그리고 공주 목사 뭐 이렇게 이제 이야기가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허균은 천육백십칠 년에 좌참찬이 되고 폐모론을 주장하는 등 광해군의 측근으로 정계 중심에서 활동을 해요. 그리고 이제 남대문 경문 사건 허균의 신복 현웅민이 경문을 붙였다. 그래서 허균은 역적 모의의 주동자로 이제 지목이 돼요. 그래서 이제 재판 없이 그냥 능지처참이 돼버린 겁니다. 아주 여기 보면 천오백육십구 년인데 한 오십 세 정도, 우리 나이로 하면 오십 세 정도에 죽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고, 그다음에 이제 대표작으로는 자참문집, 성소부, 이 성소가 이제 또 허균의 호이기도 하죠. 부부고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 성소 부부고라는 것도 이제 일종의 뭐랄까 글을 쓰는 어떤 방법이라든가 이런 거와 관련된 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최초의 한글 소설로 알려진 홍길동전, 그의 사회 변혁사상, 그리고 이제 학산초담, 시선지 국조시산, 허문세고 여러 가지가 있다고 나옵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중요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홍길동전은 그 밑에 그 일 번의 객관식을 한번 봐보세요. 보기는 허균이 한 말이다. 관련해서 작품을 이해한 것으로 적절한 것은 그랬는데, 하늘은 재주를 고르게 주는데 이것을 명문의 직과 과거로서 제한하니 인재가 늘 모자라서 걱정하는 건 당연하다. 우리나라만이 천한 어미를 가진 자손이나 두 번 시집간 자의 자손을 벼슬길에 끼지 못하게 한다. 한낱 여인네가 원한을 품어도 하늘은 마음이 언짢아 온유월에 서리를 내리는데 하물며 원망을 품은 사내와 원한에 찬 호람이가 나라의 반을 차지하니 화평한 기운을 불러오기는 어려울 것이다. 이게 바로 이제 허균이 말하는 유재론이에요. 유재론. 아까도 이야기를 드렸지만 재주를 가지고 있지만 재주를 가리는 사람을 포기해버린다는 거예요. 그런 것과 관련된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이거와 관련된 걸 쭉 읽어보면 어, 일 번, 이 번 넘겨보시면 삼 번, 사 번, 오 번 나왔는데 여기 보면 사 번에 이런 말 나오죠. 사 번을 보세요. 백육십육 쪽에 홍길동을 천한 신분이면서 뛰어난 능력을 지닌 인물로 설정한 것은 능력은 신분에 구애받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준다. 그렇죠? 홍길동은 어, 길동은 아시다시피 이제 그 노비와 그렇죠? 홍판서 사이에서 그 태어나잖아요. 아버지 사이에서.
그래서 그러니까 한, 한 어머니가 천민이 천민. 그렇죠? 일천직천이라고 했죠. 한쪽이 천하면 천하다. 또 어머니를 따른다고 했죠? 종모법이에요. 종부법이 아니에요. 어머니를 따르는 거. 어머니가 천민이면 자식도 천민인 거죠. 그래서 천민이 되는 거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사 번에 홍길동을 어, 천한 신분이면서 뛰어난 능력을 지닌 인물을 설정한 것은 능력은 신분에 구애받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 그게 이제, 어, 유재론이 이제 여러분 그 교재를 보면 백육십삼 쪽을 펴보세요. 백육십삼 쪽. 거기 마지막 단락. 그래서 유재론에서 허균은 하늘이 재능을 내릴 때 신분 고하, 높고 낮은 거와 상관없이 내리는 법인데 어찌해서 살림과 초택에서 보배스러운 포부를 가슴에 품고도 벼슬하지 못하는 사람이 그렇게 흔하며 영특하고 준수한 인재들이 지위 낮은 벼슬에 침체하여 끝내 그들의 포부를 시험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느냐, 이렇게 나오죠. 이게 바로 유재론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천민이라도 똑똑하면 등용해야 된다. 이게 유재론이거든요. 그런 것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요즘의 생각으로 보면 정말 당연한 이야기인데 그 당시만 해도 이게 뭐예요? 아주 뭐랄까요? 그 반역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뭡니까? 그 천주교를 왜 그렇게 학살을 했냐면 천주교 초창기에 천주교는 양반과 평민의 구분이 없는 거잖아요. 천주교라는 게 그, 그 자체가 구분을 안 하는 거잖아요. 양반들의 기득권 때문에 그만큼 이제 막 뭡니까? 천주교를 통해서 많은 사람이 죽게 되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도 이제 그런 겁니다. 요즘으로 보면 이해가 안 되고요. 그 당시의 관점으로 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뭡니까? 정약용이나 그 형제들도 그 엄청나게 이제 그런 걸로 이제 많이 죽게 되잖아요. 죽게 되고 단, 당, 다행히 정약용은 이제 유배를 십팔 년 동안 가서 이렇게 살았고, 정약전, 어, 자산어보, 자산어보, 자산어보를 쓴 정약전 같은 경우도 이제 유배를 이렇게 갔지만 또 다른 그 뭡니까 사촌 뭐 이런 사람들 막 죽기도 하고 참수당하기도 하고 그랬어요. 천주교를 믿어가지고 뭐 그런 것이 하여튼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즘의 관점으로 이것은 이야기는 그렇게 쉽지 않을 것 같고요. 그 당시의 관점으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게 이제 홍길동전이고, 어, 실제로 그 장성에 가면 요 이야기를 또 조금 해야 될 것 같은데, 장성에 가면요, 장성, 여러분 전라남도 장성이 있어요. 장성에 가면 홍길동 테마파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몇 번 가봤는데 여기 이제 홍길동과 관련된, 그리고 실제로 홍길동이 장성 출신이라는 게 이 역사적인 기록이 나옵니다. 홍길동이 장성에, 그래서 홍길동 테마파크를 여기다 만든 것이고, 어, 거기에 가면 막 산채도 있고, 산채 이제 그 길동이 이제 막 두목이 돼가지고 산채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만들어 놓고 아주 다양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여러분이 여기도 꼭 이게 가봐야 될 곳 중에 하나가 이 장성의 홍길동 테마파크예요. 여러분이 장성에 가시면 그 여기는 국문과를 다니시거나 졸업을 하셨다고 하시면 여기는 반드시 또 가봐야 될 그런 공간이라고 어, 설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어, 거기 이제 백육십이 쪽에서, 그러니까 이 앞에 여러분이 이제 나오는 내용들은 읽어보시고 이게 좀 읽기가 어렵다고 혹시 생각을 하시면 홍길동전, 뭐 초등학생을 위한 홍길동전이든 뭐 이런 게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책을 이제 공부하는 요령을 좀 말씀을 드리면 여기 있는 내용을 아, 나는 이게 구어라서 너무 어렵다 하면 이걸 좀 쉽게 써놓은 것들이 있어요. 이해 가세요? 수능을 위한 뭐, 뭐 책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런 걸 좀 그 대출을 받으시든가 이렇게 해서 읽으시면 좋겠고, 홍길동전도 마찬가지입니다. 홍길동전도 쉽게 이렇게 현대어로 써놓은 홍길동전이 있기 때문에 그걸 한번 어, 보시고 그 여러분이 그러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홍길동전이 그 백육십이 쪽에 보면 허균이 지은 최초의 한글 소설이다 나왔고요. 그래서 이제 적서차별의 철폐, 탐관오리의 비판, 이상사회의 구현 이런 것을 이야기하죠. 율도국이라고 하는 그 이상사회를 또 구현하잖아요. 그리고 홍길동은 연산군 시절 실존 인물로 서출 출신이다 나왔죠. 집단 의적활동, 이게 활빈당이잖아요. 그리고 의금부에 체포되어 사형을 당했다. 일설에는 사형이 아니라 오키나와 서남부로 진출해서 어, 의적활동을 벌여서 홍가와라라는 민중 영웅으로 추앙되었다는 이야기도 존재. 이거는 이제 그냥 그렇게 됐다는 거지, 이제 실질적으로는 이제 죽게 된 의미로 봐야죠. 서균은 홍길동이라는 인물의 전적을 토대로 해서 현실 개혁 의지, 가치관을 담은 소설을 창작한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홍길동은 상당히 그 시대를 앞서간 그런 그 뭡니까 이야기고, 영화에도 보면 홍길동의 후예 이런 그 영화들이 지금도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작품 중에 이 춘향전과 홍길동전 대단한 거예요. 춘향전, 홍길동전. 이 작품들은 이 현대에도 재해석을 상당히 많이 하는 작품이고, 뒤에서 여러분 또 배우시겠지만 장화홍련전, 이런 작품도 어, 현대판 장화홍련 이렇게 해서 나오기도 합니다. 상당히 많이 드라마의 주제로도 등장을 합니다. 그런 내용으로 어, 이해를 어, 이거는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이제 그 그런 내용으로 좀 정리를 좀 하시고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 그 교재 백육십이 쪽에 보면 백육십이 쪽에 그러니까 거기 그 셋째, 세 번째 단락에 보면 홍길동전에 형상화된 현실은 적서차별의 사회제도, 부패한 관료사회로 요약할 수 있다 이렇게 또 나오고 있습니다. 홍길동은 그런 그 적서차별, 호부호영이라고 하죠. 아버지를 아버지로 못하는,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하는 그런 것을 상당히 비판을 많이 하고 있고요. 자, 좀 더 읽어보죠. 그래서 능력이 있어도 제도적 모순으로 세 번째 단락 둘째 줄이요. 사회 진출을 봉쇄당한 계층의 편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 홍길동은 민중영웅적 인물로 분류하고 소설은 강한 사회 비판 의지를 담은 사회소설, 여기 네모 쳐놓으세요. 사회소설. 아까 제가 가정소설이 아니고 사회소설이다. 영웅소설은 아니고 영웅소설적 요소가 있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홍길동이라는 영웅소설, 영웅적 인물의 일대기를 어, 줄기로 삼고 있어서 고전 서사적 전통을 이어받고 있는 작품이기도 하다. 작품의 내용은 요 이제 내용들이 쭉 나오는 거는 이제 다음 시간에 다음 주 금요일 날 이제 조금 더 제가 작자 소개랑 뭐 설명을 조금 더 살을 붙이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지만 어, 여러분은 홍길동전, 그다음에 최척전, 그다음에 그 박씨전까지, 제가 박씨전까지 할 수 있으면 할 거예요. 다음 다음 주에 뭐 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저도 모르겠지만 박씨전까지 한번 해볼 테니까 여러분은 그 박씨전까지는 꼭 좀 본문을 읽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만약에 최척전까지만 하더라도 박씨전은 그 다음에 하면 되니까 일단은 여러분은 다음 주에는 박씨전까지 읽어주시고 그렇게 이제 읽으면 삼, 육, 한 네 번, 그래도 한 서너 번 해야겠네요. 그래도 서너 번 해야지. 아마 이월 말까지 해도 이걸 다 끝낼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게 워낙 할 게 많아서 지금 여덟, 열 작품이죠. 한, 어, 앞으로 한 세 번에서 네 번은 최소한 해야 될 것 같아요. 앞으로. 그래서 그렇게 해서 할 테니까. 다행히 연휴가, 연휴가 이번 좀 비껴가 가지고요. 어, 다음, 이번에 하는 거는 그렇게